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유월 오일 소식입니다. 다시 교회로, 다시 현장으로. 주일학교에서부터 온 세대가 함께하는 금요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자녀와 다음 세대를 위해 부모와 자녀, 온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금쪽 같은 다음 세대, 매주 금요기도의 시간을 통해 아파하는 우리 자녀들, 어디로 갈지 몰라 방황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마음 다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모여주세요. 함께 기도해주세요. 이번 상반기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 큰 은혜를 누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바쁜 일상 가운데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바이블 아카데미에 참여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결국에는 그래서 신앙은 해석하는 힘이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해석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가는.
자신의 삶을 포기하는 그 요나를 우리 하나님이 끝까지 말도 되지도 않는 방법으로 요나를 위해서 지정하시고 예비하시고 특정한 물고기를.
우리는 조금 더 성경적이고 싶다. 우리는 조금 더 말씀에 완벽하고 싶다. 우리는 조금 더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다.
역사를 시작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이 역사가 마칠 때에 무엇으로 마칩니까? 은혜로 마친다라는 것이죠. 은혜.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걸 우리는 은혜라고 말해요. 그 사랑을 베푸신 거다. 사랑 안에서 행동하는 하나님의 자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예요. 이 사랑은 선택이라는 뜻이에요. 복음의 부르심을 입은 자예요. 부르심은 그냥 단순한 초대가 아니에요. 우리를 꺼내주셨어요.
더 풍성한 은혜를 기대하며 하반기 바이블 아카데미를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수요기도회 안내입니다. 유월 팔일 수요기도회가 다시 시작됩니다. 성도의 삶, 교회 공동체를 통한 성화를 주제로 십삼 주 동안 로마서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모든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성화의 삶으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엠디씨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